호흡 던지기는 파트너를 편하게 굴려주기는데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아요. 자, 잡고 기대고 500원. 네. 네. 자, 제가 잡겠습니다. 제가 잡겠습니다. 자, 이씨. 뒤로 빠지니까. 뒤로 빠지면 안 돼. 자, 잠깐 저쪽 보고 각도를 조금 바꿔봅시다. 오! 자, 해봅시다. 그쵸. 오케이, 그치. 지금처럼. 오케이, 그치. 나를 굴려주고, 내가 구르기 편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구르기 편한 자세. 그렇죠. 그러니까 구르게 되는 거야. 근데, 멈추잖아, 지금. 본인도 오 하면서 지금 스스로 브레이크를 걸어보잖아요. 자, 저쪽 봅시다. 자, 지금 본인 오른손 지금 잘 봐요.
오, 뭔가.
그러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몸을 날리게 만든 위치인데, 지금 이제 아예 공중회전을 시켜버리려면 아예 뒷발까지 가버려가지고 날려버려야겠지만은, 이게 지금 가능한 이유는 김종성 회원님이 공중회전 납번을 할 줄 알아서 된 거예요. 보통 사람은 무서워서 못해. 무서워서 그냥 거기서 딱 하고 굳어버린다고. 호흡 던지기는 파트너를 편하게 굴려주기는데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마이너스 1점.